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원형이정 사격 만드는 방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름이 이철훈일 때 이씨는 칠 획, 철상명자 십사 획, 훈 하명자 십 획, 원격은 하명자 플러스 상명자를 이십사 획이 되고 초년운을 말합니다. 이름 하명자 훈 십 획 플러스 이름 상명자 철 십사 획을 합한 수를 말합니다. 이행격 이십일 획 장년운, 이름 상명자 철 십사 획 플러스 성씨 이씨 칠 획수를 합한 획수를 말합니다. 삼, 이격 십칠 획 중년운, 성씨 칠 획 플러스 이름 하명자 훈 십 획 플러스를 한 획수를 말합니다. 정격은 삼십일 획 말년운, 이름 전부를 말하는데 이철훈 모든 획수를 합한 것을 정격이라고 합니다. 원형이정 사격으로 운명을 판단하는 방법. 수리로 기운을 판단합니다. 원격 이십사 획 입신격 길, 행격 이십일 획 수령격 길, 이격 십칠 획 강건격 길, 정격 삼십일 획 개척격 길. 이름의 상성기운이란 이름의 하명자 훈은 초년운, 이름의 상명자 철은 중년운, 성씨 이는 말년운으로 이름의 하명자 훈부터 철, 이씨의 순서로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것을 상성기운의 이름이라고 합니다. 예문 일. 가명입니다. 발음 오행이 원행이정 상성기운 형식의 이름입니다. 박철훈. 박은 수의 발음, 철은 금의 발음, 훈은 토의 발음. 아까와 말한 것 같이 이름 하명자 훈은 토, 상명자 철은 금, 성씨 박은 수로 밑에서부터 토생금, 금생수, 상성기운이 됩니다. 한글식 발음오행이 원행이정 상성기운이 되는 형식은 한문과 반대입니다. 이철훈일 때 이는 초년운, 철은 중년운, 훈은 말년운, 초년운이 성씨 이자로부터 시작되고 중년운이 이름 상명자 철, 말년운이 이름 하명자 훈 순서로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는 순서의 형식입니다. 이의 두 가지 경우에 발음 오행법의 상승기운, 하강기운이 한문 이름과 한글 이름의 형식이 정반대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한문 이름의 하강기운 형식. 박경도일 때 박은 수, 경은 목, 도는 화, 수, 위에서부터 수생목, 목생화로 하강기운입니다. 위의 형식이 성씨 박으로부터 경, 도로 이어지니 수생목, 목생화로 하강기운 형식의 이름이 됩니다. 이 외의 하강기운 이름의 형식은 현성종, 이수정, 이진삼, 이재창, 이순재, 이철, 임채정, 이해찬, 신명보, 이상재, 김종필, 오장섭 등 한글 이름의 상승기운이 됩니다. 박경도 성씨를 분류하면은 목, 화, 토, 금, 수 다섯 개의 성씨로 나누는데 이 다섯 개로 분류한 성씨 중에서 목씨와 토씨성만이 같은 발음 오행의 형식으로 작명을 할 수 있고 나머지 화씨성, 금씨성, 수씨성은 성명강들이 대부분 작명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